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속 이어서 십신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신, 오행상으로는 비겁, 식상, 재성, 관성, 인성, 예, 이렇게 해서 십신, 오행상으로는 십신이 되고요. 여기다 음양까지 해서 음양은 양과 음, 음과 양 곱하기 2는 10. 그래서 십신. 설명 들어가기 전에 먼저 네이버 검색창 킹삭을 치십시오. 네이버 검색창 킹삭 치시면은, 예, 여러분의 신사, 숙녀, 아동, 예, 덧신, 모노, 양말, 모노, 덧신, 파일, 덧신, 등산, 양말, 예, 신사 패션, 숙녀 패션, 신사 양말 등등 다양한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예, 그리고 쪼리 양말, 쪼리 덧신이라고도 하는데요. 엄지 발가락만 끼는 양말 덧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치시면은 검색창 킹삭 치시면은 이러한 다양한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필요하신 것 선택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칼라는 섞어서 가능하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주변 분에게도 많이 적극 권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십신 본격적으로 설명 들어가기 전에, 예, 여러분의 경험이, 예, 여러분의 기초가 없으신 분, 그리고 도대체 사주 명리가 뭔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말, 예, 사주 명리의 보고라고 할 수 있는 나의 사주 명리, 여기에 출판은 날, 저자는 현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맨 위에 말이 아주 멋있습니다. 언젠가 한 번은 자신의 힘으로, 자기의 힘으로, 자신의 힘으로 사주를 풀어보고 싶은 이들을 위한 안내에서 안내서입니다. 그래서 이 나의 사주 명리 책과 그리고 블로그 안녕 사주 명리를 같이 공부하신다면은 기초가 없으신 왕초보 분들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를, 예, 동시에 같이 시청하시면 더더욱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제가 이거를 스승님한테 선물을 받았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예, 이게 무슨 PR하라고 주신 것도 아니고, 예, 저를 특별하게 좀, 예, 반에 좀 연장자라 해서 특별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이 선물을 하나 받았습니다. 제가 별도로 구입한 것도 있는데 또 스승님께서 이 책을 그냥 선물을 주셔가지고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받았습니다. 그렇지만은 제가 이걸 PR하라는 말은 한마디도 들은 일도 없습니다. 예, 지금 블로그 인원이 지금 2천만 명이 넘어갑니다. 예, 그렇게 아주 유명한 블로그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이걸 PR 좀 해달라 이런 얘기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꼭 사주가 뭐야? 그리고 처음 또 기초가 없으신 분들, 그래서 이거는 저도 여러 정말로 사주 책에 관해서 좀 접해봤는데요. 이처럼 세세하고 상식하고 예, 정말 내용이 풍부하고 정말 세세하게 잘 안내해드린 안내서, 또 이해가 잘 가도록 하는 이런 사주 명리의 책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봅니다. 예, 보통 있다면 한물 내지는 한문풀이 옛글 과거글이 돼가지고 좀 읽기도 뭐하고 불편한데요. 이거는 현대 지금 이 시대에 가장 잘 적응할 수 있는, 예, 젊은이들에게도 아주 도움이 되고 연세 드신 분들 아니면 누구나 접할 수 있는 아주 말 그대로 나의 사주 명리, 언젠가 한 번은 맨 위에 신생입니다. 언젠가 한 번은 자신의 힘으로 사주를 풀어보고 싶은 이들을 위한 안내, 말 그대로 안내서입니다. 책명 나의 사주 명리, 예, 저자 현묘, 그리고 출판은 날입니다. 여러분이 예, 검색창 교보문고 같은데 하시면은 얼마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예, 설명을 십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비견과 겁재, 비견과 겁재 먼저 도면을 보시죠. 비견의 작용, 비견의 작용, 이렇게 도면 예, 그림과 도표, 예, 그림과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지금부터 비견의 작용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와 똑같은 조건의 사람들이 더 있는 것에서 예, 본인 예, 한 사람 더하기 이렇게 두 사람 또 표시가 돼 있죠. 그 이상도 될 수 있겠지만은 예, 나와 똑같은 조건의 사람들이 더 있는 것, 즉 형제 남매가 많은 집안을 상상, 든든하지만 동시에 내 몫을 빼앗아가기도 한다. 그리고 대가족에서 자란 사람들은 심신이 안정되어 있고 경쟁 상황에서 더 악착같다. 이게 비견의 작용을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계속 설명이 이어집니다. 비견 말씀드렸죠. 예, 비견, 예, 견줄비, 어깨견 서로 네, 어깨가 나란하다. 예, 비견은 일간과 음양과 오행이 같은 간지를 말합니다. 일간, 음양, 오행, 일간 계속 반복되죠. 연, 월, 일, 시, 일간은 천간에서 세 번째 연간, 월간, 일간, 시간, 지지를 뺀 천간, 하늘의 기운. 오늘 태어난 사람은 오늘이 일간, 어제 태어난 사람은 어제가 일간, 내일 태어난 사람은 내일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일간이란 말 그대로 하늘, 태어난 날의 하늘의 기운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간, 음양은 양과 음, 음과 양, 오행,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예, 여러분이 기억하지 마십사 해도 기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것을 처음 접하시는 분, 처음 또 들으신 분, 예, 또 기초가 없으신 분들은 이걸 자꾸 반복해서 들음으로써 좀 이해가 가기 때문에 이걸 모르고서는 앞으로 진도가 나갈 수도 없고 또 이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세세하게 구체적으로 자꾸 반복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그래서 간지, 일간, 다시 말하면 비견은 예, 견줄비, 어깨견, 비견은 일간과 음양과 오행이 같은 간지를 말한다. 간지, 천간할 때 간, 지지할 때 지. 그래서 천 빼고 지 빼고 천간을 지지해서 지, 간지, 끝자만 해서 간지. 그래서 간지라고 하면 천간 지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주 원국에, 사주 원국이라면 사주, 예, 사주, 연주, 월주, 일주, 시주. 그래서 이 여덟 자를 일컬어서 사주 원국이라고 합니다. 사주 원국에 비견이 있다는 것은 예, 일간과 똑같은 <clears throat> 조건을 가진 힘들이 추가로 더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이해하기 편하게 육친으로 비유해 보면 곧 비견은 나의 동급인 힘, 나의 비견은 나의 동급인 힘, 즉 형제 자매들을 의미하는 힘이 됩니다. 이게 비견의 예, 지금 설명입니다. 사주에 비견이 있는 사람들은 나와 똑같은 조건의 사람들, 즉 형제 자매들을 내 안에 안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견이 강하면 첫째, <clears throat> 자존심이 강하고 심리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든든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 주체성이 강하다고 표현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딸린 식구가 많은 형국이기 때문에 모든 게 장단점이 있다고 여러 번 말씀드렸죠. 이걸 한문으로는 누차 여러 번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하지만 딸린 식구가 많은 형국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식구가 최소한 형제가 늘이 예, 보통 한 6명이 평균치고 보통 많은 사람은 예, 옛날에는 한 타스라고 그래가지고 연필을 한 타스 12개잖아요. 과거에는. 그래서 12명 정도, 12명 이상 되는 사람도 있고 막 그랬어요. 예, 그렇게 흔치는 않았지만 그게 예, 평균치가 7, 8명, 5, 6명, 예, 그 정도로 예, 옛날 과거에는 형제가들이 그래 많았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딸린 식구가 많은 형국이기 때문에 똑같은 성과를 이루더라도 나눠줘야 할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재물이 여러 갈래로 새어나가는 것입니다. 돈을 많이 벌게 되면 꼭 가까운 곳에서 탈이 일어나 돈을 나눠야 하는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지금 비견에 관해서, 비견의 작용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비견이 강한 사람들은 경쟁자들을 내 안에 안고 살아가는 셈이 되기 때문에 늘 매사에 경쟁적이고 경쟁 상황에서 남에게 지지 않으려 독기를 품는 경우가 많습니다. 형제가 많은 집안에서 태어난 많은 분들의 성향과도 같습니다. 엄마가 밥을 차려놓으면 달려가서 먹어야 합니다. 미적대다가는 맛있는 반찬을 형제 자매들에게 빼앗기기 마련입니다. 지금 비견의 작용에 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계속 이어집니다. 예, 이번에는 겁재의 작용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면을 먼저 보시죠. 겁재의 작용. 네, 여기에 겉으로 봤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겁재. 지금 예, 겉으로 봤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네, 계속 예, 도면을 보신 다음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겁재의 작용 이어지죠. 네, 이렇게. 네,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비견의 반대가 겁재입니다. 겁재. 겁재는 말씀드린 예, 비겁이라고 그랬죠. 앞자만 따서 비견과 겁재. 비견은 음양, 오행, 예, 같은데 겁재는 대신 오행은 같지만 음양이 다르다는 것. 그래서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겉으로 보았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 반면 겁재는 나와 오행은 같지만, 오행 말씀드렸죠. 오행은 같지만, 오행 목화토금수, 오행은 같지만 음양이 다른 힘을 말합니다. 음과 양이 다른 힘을 말합니다. 네, 비견과 반대라는 얘기죠. 비견은 음양 같고 오행도 같고 그런데 이거는 오행만 같고 음양은 다르다. 그래서 사주에 겁재가 있다는 말은 <clears throat> 오행은 같지만 음양이 다른 힘을 안고 있는 셈이 되기 때문에 어딘가에는 있지만 쉽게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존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았을 때는 지금 겁재의 작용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았을 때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비견을 이야기할 때 형제 자매로 비유를 했기 때문에 그것을 똑같이 적용해 보면 겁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형제 자매를 말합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늘 내 옆에 있는 형제 자매가 바로 겁재입니다. 계속 겁재의 작용 설명입니다. 이를테면 어렸을 때 죽은 나의 형을 예로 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어릴 때 죽은 나의 형은 지금은 존재하지 않지만 부모님은 항상 그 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며 향수에 졌습니다. 네, 많이 그런 일이 있죠. 예, 나는 그 과정에서 내 앞에 보이지 않는 형과 비교를 당하게 됩니다. 내가 이기고 싶어도 이길 수 없는 상황, 경쟁하고 싶어도 경쟁할 수 없는 상황, 그럼에도 끊임없이 내 삶에 관여하는 어떤 존재가 겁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다음은 겁재 천사와 악마, 계속해서 겁재의 작용, 여기에 숨어 있었지. 하지만 그 뒤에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다. 예, 밑에 도면입니다. 겁재의 작용. 네, 여기에 숨어 있었지. 그리고 빨간 글씨 그림 밑에 하지만 그 뒤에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다. 네, 그래서 계속 이어집니다. 겁재, 천사와 악마, 겁재의 작용, 여기에 숨어 있었지. 도면 지금 하지만 그 뒤에는 엄청난 힘이 숨어 있다. 겁재는 나의 힘이지만 정체를 알기가 어렵고 숨어있는 힘이기 때문에 영화나 만화에 등장하는 천사와 악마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